자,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태현이에요. 여기는 서울 L7 호텔인데 여기는 어떻게 왔냐? 예. 그 형빈이죠. 제 룸메 형빈이 아버님께서 또 스크린 대회에서 입상하신 그 이용권을 제가 선물을 받아 또 이렇게 놀러 오게 됐는데, 안녕 여러분들. 네, 그렇게 해서 오게 됐는데 생각해보니 잠시 후 제 생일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혼자서라도 이렇게 또 자축자축 한번 해보자 싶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생일 축하 노래. 자, 생일 축하 노래. 또 저작권이 없어야 되거든. 저작권. 합니다. 합니다. 생일 축하 합니다. 사랑하는 내 자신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